전통적인 부촌에서 신흥 부촌으로 떠오르고 있는 서초동 방배동 재건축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방배동의 가치는 입지를 보면 딱 알 수 있다고요?
그렇죠.
네네.
방배동은 사실 전통 부촌이죠.
네.
예전부터 앞서방이라는 단어에서 나왔듯이 압구정, 서초, 방배, 예, 요렇게 지금 알려져 있었어요.
네네.
그런데 상대적으로 최근에 반포나 성수 같은 신흥 부촌에 비해서 방배동이 좀 다소 아파트가 좀 적어서 낙후된 느낌이 좀 다소 들었거든요.
네. 그렇지. 네. 네네.
근데 실제로 이제 방배동에서 본격적인 재건축, 재개발의 반격이 시작되었어요.
네네.
기본적으로 방배동 같은 경우에는요, 서초구 내에서도 상당히 입지가 좋아요.
네.
반포 좀 밑에 있고요. 그리고 사당동 오른편, 그리고 서초동에서도 또 왼편이고, 서리풀 터널도 개통됐고, 또 지하철 교통이라든지 무엇보다 또 학군도 좋잖아요.
맞아. 네.
그리고 숲세권도 있고요.
학군 좋죠. 네.
근데 요런 데에서 지금 이제 본격적인 반격이 시작되었다라는 부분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현재 재건축 사업장만 10곳이 넘어요.
네. 와.
와, 그렇죠?
네.
1만 세대가 새롭게 지금 신축 세대로 들어설 예정에 있고요. 이러한 부분들의 지금 크고 작은 움직임들이 있는데 오늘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부분들은 이미 재건축 아파트의 구역이 확정된 데에 투자를 하기에는 사실 돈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돈이 많이 들어가죠.
예, 갭투자 금액이 커요.
네.
그런데 오늘은 여기에서 아직 소규모 저층 주거지로 남아있는 지역을 콕 집어서 시세 차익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그러한 사업지를 오늘 좀 말씀드리려고 준비해 봤습니다.
네. 네, 네, 네. 네네. 네.
네.
아, 방배동은 진짜 재건축 사업이 너무 활성화되고 있어서 방배동의 가치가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방배동 소규모 단독주택 재건축 사업이 추진되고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진척되고 있는지 다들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사실은 방배동의 경우에는요, 재건축이라는 용어를 써요.
네.
원래는 재건축은 기본적으로 그렇죠.
아파트만 재건축할 것 같은데? 네.
예, 정비가 필요 없고 아파트처럼 건물만 부시고 새로 짓는 경우를 얘기를 하는데, 방배동의 경우에는 실제로 저층 주거단지에 빌라들을 재개발했음에도 재건축이라는 용어를 쓰잔 말이죠.
네. 네. 맞아요.
이유가 기본적으로 방배동 경우에는요, 이미 도로 접도율도 좋고 기반 정비 시설들이 다 갖춰져 있어요.
네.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방배동에서는 특수하게 단독주택 재건축 사업이라는 용어를 써서 실제로 우리가 보기에는 요거는 재개발인데? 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조금의 차이가 있고, 이런 형태의 단독주택 재건축 사업은 방배동이 거의 마지막이에요. 예, 그래서 실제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재건축 사업장만 10개가 넘고요.
네. 네.
여기에서 지금 특징적으로는 방배 5구역, 방배 14구역, 또 지금 최근에 이슈들이 많이 있는 지역들이 있죠.
네. 네.
이런 지역들의 특징이 무엇이냐?
네.
꼭 대단지, 대규모 단지가 아니어도 소규모 정비 사업지여도 일군 브랜드, 일군 하이엔드 브랜드들이 들어온다라는 것이 또 특징이 있고요.
네. 네, 네.
특히 오늘 좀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거는 모아타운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그래요.
아, 네. 모아타운은 뭐, 예, 다들 궁금한 내용이죠.
그렇죠? 예, 방배동에서도 모아타운이 있다고?
네, 네. 네.
라고 의아해하실 수 있는데, 사실은 모아타운이 원래는 나홀로 아파트들을 짓는, 나홀로 아파트들을 짓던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모아서 이렇게 속도감 있게 추진하는 소규모 정비 사업인데, 이제 방배동의 경우에는 딱 맞게 입지가 워낙 좋으니 소규모 정비 사업인 경우에도 일군 대기업 브랜드가 들어온다고 말씀드렸죠.
네, 네. 소규모. 네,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욱더 사업성이 있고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다라는 부분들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네. 기존의 방배역 부근의 모아타운과 신규로 추진 중인 모아타운 사업에 대한 특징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사실 지금 대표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금 현재 모아타운이 지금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방배역 부근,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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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방배역 부근, 여기가 방배동 977번지예요. 여기가 실제로 23년도 12월 14일 날 작년에, 예, 최근에 관리계획 승인이 이미 났어요.
네. 작년이네요.
그러니까 권리산정 기준일이 이미 지났다는 얘기고요. 사실은 여기는 선점 투자 시기는 조금 지났다라고 보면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렇죠. 피해 붙었겠고.
그 다음 화면 여기 지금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 방배경찰서 뒤편에 모아타운 움직임들이 크고 작은 부분들이 있었어요.
네. 네.
근데 최근에 사업성 검토를 완료하고 정비업체까지 선정이 되어서 동의서 징구를 시작했습니다.
네네. 네. 네.
바로 선점 투자가 가능한 지역이고, 오늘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지역이 바로 이 지역, 선점 투자를 하면 좋다라는 부분들을 여기를 콕 집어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죠.
네네. 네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한 선점 투자가 지금 현재 방배동에서 서래마을의 부촌, 또 재건축 사업이 활발하게 되는 아파트하고 함께 조화롭게 이루어서 이제 신흥부촌으로 거듭나고 있는 방배동에 아직 늦지 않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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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합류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들의 포인트 지점이 바로 요런 부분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근데 지금 모아타운이 전체 87군데가 지정이 됐거든요.
네네.
그중에서 사실 조합 설립 인가는 안 되는 5군데밖에 안 돼요.
네.
그럼 94% 이상은 아직까지도 본격적인 어떤 계획 단계에 멈춰 있다는 건데, 그렇다면 굳이 선정된 데도 아니고 우리가 추진하는 방배동에 들어가야 될 이유가 어떤 이유가 있을까?
네. 네. <laughs> 네. 예.
다들 궁금할 것 같아요. 저는 알지만.
맞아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아시면서 우리 대표님이 물어보셨어요. 예.
네.
뭐, 오늘 포인트는 사실 또 모아타운과 규모의 경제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조합 설립 이상 이미 진행된 구역들, 특히나 이 5개 구역 중에 대표적으로 강북구 번동 이런 지역들 시범사업지거든요.
네. 네.
시와 구에서 이미 시범사업지를 많이 밀어줬던 곳들이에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런 부분들을 또 지역들을 사업성 수지분석 샘플링을 해보면 이미 주변의 대표 아파트 시세가 그다지 높지 않기 때문에 조합원 분담금을 넣고 또 실제 일반 분양가까지 계산을 해봤을 때 그다지 투자 메리트가 다소 떨어진다.
네. 그건 그래요. 맞아요. 공사비가 1,000만 원이더라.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투자 수익률이 다소 낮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규모의 경제.
네.
소규모 정비사업지는 할 수가 없어요.
네, 네.
대단지, 더 많은 세대를 만들어내어야지만 사업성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사업성이 뛰어나진 않은 상태인데, 오늘 지금 말씀드린 이런 방배동 같은 이런 최상급지의 경우에는 당연히 강남 서초권에 속해 있고요. 조금 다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선 첫 번째는 고급화 전략을 쓸 수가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그런 다음에 또 일반 분양가 자체를 높게 책정을 할 수가 있어요. 왜?
맞아요.
대표 아파트 시세가 공인평형대가 20억 중반에서 30억대 웃도니까요.
맞아요. 이제 30억부터 시작한다 봐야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높은 분양가로 책정을 하더라도 그렇게 비싼 가격으로 했을 때 사업성 비용 부분이 상계 처리될 수 있는 이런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역시 상급지의 선점 투자, 이런 모아타운의 예정지 이런 부분들의 투자 메리트가 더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거죠.
네, 네, 네. 홍 이사님 말씀은 그러니까 서울 외곽 지역의 속도가 빨리 진행되는 모아타운이 확정된 것보다 속도가 다소 늦더라도 상급지 방배동 모아타운 예정지가 투자 메리트가 더 있다는 얘기를 하신 거죠.
네. 네.
<laughs> 네, 네, 네.
Good point죠. 바로 그겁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진행이 빨라도 입지, 급지가 떨어진다면 이제는 투자 매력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네. 네. 네.
즉 사실 실거주 목적으로 사는 데는 괜찮아요.
네.
하지만 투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laughs>
아니, 실거주도 올라야죠. <laughs> 실거주도 그게 전세 살면 되잖아.
아니 그 동네에서 이제 원래 살던 원주민들 입장에서는 실거주는 괜찮다라는 요걸 말씀드리는 거고, 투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충분히 이미 프리미엄이 붙어버린 물건에 외곽지의 물건을 사게 되면 어찌 보면 이거는 투자 매력이 없다라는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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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실제로 이렇게 내 집 마련을 원하시는 분들, 또 투자자 입장 이런 거를 같이 봤을 때도 특별히 서울 외곽지 지역에 이미 관리계획 수립되고 사업시행 인가 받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찌 보면 이미 프리미엄이 붙은 물건을 외곽지에서 사게 되면 계산해 보니까 남는 게 별로 없더라.
네. 네. 네, 예, 예. 네.
예, 그런 부분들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 거죠.
그건 정말 사실 공감됩니다.
예.
예, 예.
네.
이게 완성되고 나서 내 이 집값의 가치가 너무 틀리기 때문에 상급지랑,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럼 분명하게 방배동 저층 주거지에 투자해야 되는 이유가 분명히 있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네네.
사실 최근에 모아타운 트렌드, 저층 주거지 개발의 트렌드는 변하고 있어요.
맞아요.
자치구 공모 방식에서 주민 입안 방식으로 지금 전환을 하고 있고요.
음. 네네.
여기에서 어찌 보면 모아타운이 지금 유명무실해지느냐?
음.
아니면 끝까지 가느냐에 대한 어떤 기로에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네네. 네네. 네, 예, 예.
실제로 주민 직접 제안 방식으로 가다 보면 동의서들을 지금 민간에서 먼저 걷고 있어요.
네. 음, 음, 음.
이렇게 상당히 많은 동의서를 걷고 나면 무엇을 요구를 하느냐?
네.
구청에다가 행위 제한을 요구를 해요. 행위 제한을 요구를 하게 되면 대상지 선정이 설령 안 되더라도 그냥 노후도를 묶어버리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노후도를 묶어버리게 되면 또 어떤 메리트가 있느냐?
못 느껴보죠.
3년에서 4년 정도 플러스로 노후도를 묶게 됐을 때는요.
음.
지금은 20년 기준의 노후도로 일정 부분을 충족했을 때 모아타운을 진행을 하지만 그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신속통합기획이라든지 또 민간공공 재개발로 나아갈 수 있는 노후도가 충족이 된다는 거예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묶어버렸기 때문에.
네.
두 번째 메리트는 또 뭐냐?
음.
실제로는 이게 노후도를 묶어버리게 되면요. 조합원 수가 고정이 돼요.
맞아요, 맞아요.
조합원 수가 고정이 되면 어떻게 되죠? 일반 분양 세대가, 그쵸?
투자자는 너무 좋지.
일반 분양 세대가 늘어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안 그래도 상급지인데 훨씬 더 사업성이 좋아지는 투자 매력이 생겨버리는 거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 확정지가 아닌 예정지이면서 최상급지로의 선점 투자가 그래서 필요하다라는 뜻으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음. 음. 네. 음. 최상급지 중에서 방배동의 선점 투자라는 얘기네요. 일단 결론은.
맞습니다.
네, 네, 네.
예. 얘기의 결과는 사실 지금 대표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초기 예정지 상태가 방배동처럼, 특히나 방배동은 재건축, 재개발 동조 현상이 있거든요.
네. 음, 음, 음. 네네네. 음, 음, 맞아요.
사실 이 지금 말씀드렸던 제가 이렇게 언급했던 이런 지역들의 빌라들의 옥상에 올라가 보면 주변이 전부 아파트예요.
음, 음, 음. 방배동 분위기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주민들 입장에서는 더 하고 싶은 마음이 들거든요. 같이 동참하고 싶은 마음이 들고 그런 부분.
당연하죠. 네, 네, 네.
게다가 상급지로서의 투자 매력이 넘친다라고 결론을 내렸을 때 결론적으로는 아직 예정지에서 선점 투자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음, 네, 네. 음, 네, 네.
그런데 여기서 어떤 부분의 입지가 더 중요한지, 권리산정 기준일은 언제인지, 또 사업성 수지 분석 샘플링을 했을 때 얼마나 투자 수익률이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일반 투자자분들이 분석해서 알기는 쉽지 않아요.
음, 음. 네, 네. 쉽지 않은 게 아니고, 그게 모른다고 봐야죠. 네, 힘들죠.
그렇죠. 그럴 때일수록 바로 우리 SG 주연의 전문가분들과 상담을 받으시고 우리 세미나에 참석하셔서 또 직접 전문가분들 강의와 컨설팅을 받으시면서 어느 지역에 투자를 하는 것이 더욱 강점이 있고 제대로 돈 벌 수 있고 돈 되는 것인가를 알 수 있다.
음, 네, 네, 네. 음, 네, 네. 음, 음, 음. 네.
그래서 여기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겠다.
음, 네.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